안녕하세요. 고마워아이티 정쌤이요. 오늘은 인터넷 TV 가입을 왜 3년 약정으로만 진행하는지에 대해 그 이유를 간결하게 설명드리려고 해요. 사실 3년이 짧은 시간은 아니죠. 핸드폰은 2년 약정인데 반해 인터넷은 3년이나 되기 때문에 중간에 핸드폰 통신사를 옮겨서 번호 이동의 혜택을 받고 싶어도 당장 통신사에서 받고 있는 결합 할인을 해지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몇십만 원이나 더 주고 본인의 통신사로 기기 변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기기 변경을 선택하는 건 그만큼 결합 할인이 주는 혜택이 많다는 것이겠죠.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2년 약정, 1년 약정도 결합 할인 할 수 있던데요. 이 부분은 두 가지로 나뉘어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3년 약정과 1년 약정, 2년 약정 간의 기본 요금 차이 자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KT통신사를 기준으로 3년 약정과 1년 약정의 차이가 모뎀기기 포함 시에 15,950원씩 매월마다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를 3년으로 계산한다면 57만 4,200원입니다. 게다가 3년 약정과 1년 약정의 사은품 차이도 있으니 최소한 70에서 80만원 정도의 손해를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결합 할인 효율인데요. 표를 같이 보면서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만약 1년 약정으로 결합 할인 혜택을 받는다고 하면 1년 약정은 25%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이 말인 즉슨 11,000원의 할인을 받는 유무선 결합을 진행하더라도 할인값의 25%인 2,750원만 할인 받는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1년 이상으로 사용하실 것이라면 3년 약정으로 가입하신 후에 만 1년 이상 사용하신 다음 해지 신청하셔서 2년치 위약금을 지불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1년 이상 해당 통신사를 사용하신다면 3년 약정으로 받으신 사은품을 돌려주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 잠시 들렀다가 가시는 경우로 2, 3개월 정도 무약정 진행하신다면 몰라도 1년 사용하자고 1년 약정으로 결합 진행하신다는 건 상당히 비효율적인 일이라는 걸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복지 대상자로 가입하면 되지 않나요? 아까 이전에 보셨던 표에서 3년 약정과 1년 약정의 요금 차이를 보셨죠? 그건 바로 약정 할인이 들어간 금액입니다. 하지만 복지 할인은 무약정 금액에서 30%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각 통신사의 무약정 기준 월요금을 표로 보여드리자면 KT 모뎀 포함 기준으로 무약정 44,000원, 3년 약정 22,000원, 복지 할인은 25,300원으로 복지 대상자라고 할지라도 3년 약정이 훨씬 더 좋은 효율을 내게 됩니다. 복지 할인의 장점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닌데요. 단기 약정으로는 손해볼 수밖에 없는 1년 이내 단기 사용입니다. 인터넷을 단기간만 사용하시면서 복지 할인으로 가입이 가능한 복지 대상자시라면 KT의 복지 할인 인터넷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어찌하여 3년 약정으로만 가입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훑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통신사 입장에선 고객을 오랫동안 붙들고 있는 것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혜택이 한쪽으로 몰려가게 된 것 같고요. 사실 인터넷을 1년만 쓰고 끊는 집보단 오랫동안 통신사를 이동해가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러한 통상적인 소비 패턴도 반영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인터넷 TV 가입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나 자세한 문의가 필요하시다면 고마워IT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마워아이티 정쌤이에요.
믿을 수 없는 인터넷 혜택, 인터넷 당일 설치 가능하고 국내 최대 조건의 사은품 46만원 당일 즉시 지급. 인터넷 가입은 역시 고마워아이티.